안녕 여러분. 지금 자기 전에 켰어요. 제발 이번 영상은 썼으면 좋겠다. <laughs> 이 좀 사연이 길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거 괄사거든요. 괄사를 쓰는 걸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첫 시작 영상만 네 번째 <laughs> 찍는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 너무 얼굴이 부어가지고 이게 나이의 문제, <laughs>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혈액순환이 요즘 잘 안 돼서 그런 건지 좀 아리까리해서 혈액순환부터 좀 풀어주려고 이 괄사를 샀었거든요. 그래서 한 김에 한 달 정도 써보고 얼굴에 어떤 변화가 보여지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시작을 했는데 한 2, 3일 쓰고 안 쓰고 2, 3일 쓰고 안 쓰고 그거를 한 4번 정도 반복해가지고 제발 이번 영상은 올렸으면 좋겠다. 진짜 이번에도 한 달 기간을 잡고 하면은 또 실패할 것 같아서 줄였어요. 일주일로 지금 줄여가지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트괄사 일주일 쓰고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 비교를 해보려고 이렇게 켰어요. 하기 전에 저의 얼굴 상태는 그냥 빵실. <laughs> 그리고 좀 걱정인 거는 괄사는 아닌데 재작년인가 2년 전쯤에 페이스 롤러를 쓰다가 접촉성 피부염이 오지게 걸렸었거든요. 그게 살짝 무섭긴 한데 최대한 피부에 자극 많이 안 가게 힘을 많이 뺀 상태에서 할 생각이고요. 자, 그럼 크림까지 발랐으니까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쿠팡에서 8,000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아까랑 바뀐 게 있나? 1일차 괄사 끝낸 모습이에요. 뭐 바뀐 거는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딴 것보다 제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안 부었으면 좋겠어요. 저녁을 많이 먹고 자는 것도 아니고 짜게 그렇게 먹는 것도 아닌데 띵띵 부어서 뭐 큰 효과를 바라진 않고 제발 아침 일어났을 때 붓는 거라도 좀 덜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1일차 괄사는 이렇게 끝내고 이번엔 제발 이 영상을 쓸 수 있길 바라며 일주일 동안 열심히 써볼게요. 안녕. 오늘이 딱 일주일째예요. 그동안 느꼈던 그런 것들을 한번 말하고 첫째 날이랑 지금이랑 변화가 있으려나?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before after 이렇게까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후딱 마지막으로 한번 써봅시다. 끝. 드디어 길고 길었던 일주일이 끝났습니다. <laughs> 드디어 끝났어? 어휴, 상태가 웃기군요. 일주일 차 다 하고 나서의 저의 얼굴이고요. 변화가 있을란가는 모르겠지만 이 얼굴이 애프터입니다.
일주일밖에 안 해서 그렇게 큰 변화가 있지는 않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before after 한번 보여드렸고요. 한 일주일 정도 하고 나서의 달라진 점은 확실히 아침에 얼굴이 안 부어요. 진짜 대박. 아침마다 진짜 얼굴이 좀 띵띵 부어가지고 말하거나 할 때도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막 얼굴을 막 움직이는 것도 뭔가 좀 부자연스럽고 특히나 이쪽 눈이 많이 부은 상태로 쌍꺼풀이 지어서 눈 뜨는 것도 힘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가끔가다 며칠 가기도 하고 그게 좀 나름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거 괄사에서 얼굴 혈액순환을 풀어주고 이렇게 막 붓기도 풀어줘서 그런지 그 아침마다 얼굴 붓는 게 이제 없어요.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제가 이거 시작할 때부터 말했잖아요. 큰 거 안 바란다고. 아침에 붓는 거만이라도 없어졌으면 했는데 진짜 그거는 완전 싹 사라졌어. 저는 진짜 일주일 쓰고 좀 만족. 지금 얼굴에 뭐 난 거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나는 시기여서 난 거고 걱정이었던 게 재작년에 페이스 롤러 쓰고 접촉성 피부염이 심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소재가 그때랑 달라서 그런지 접촉성 피부염이 생길 기미가 딱히 보이지가 않아서 다행이었어요. 이거 자체도 힘을 그렇게 크게 들이지 않아도 돼서 그런지 얼굴에 자극이 덜 가서 그런지 막 지금 피부에 트러블이 나려고 하는 그게 없었어요. 저도 이걸 편집하면서 봐야지 얼굴에 뭐 이렇게 형태의 차이를 느끼겠지만 그거 빼고는 제가 원래 생각했던 붓기가 확실히 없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난 전적이 있는데 그게 없어서 지금 너무 좋아요. 이거 두 개 말고는 잘 모르겠어. 그래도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써서 이거를 다 찍고 나서도 간간히 좀 쓸 것 같아요. 뭐 꾸준히 쓰진 못할 것 같아. 지금 이거 일주일 쓰는데도 중간에 빠져먹을 뻔한 적이 좀 많거든요. <laughs> 자, 그럼 또 이렇게 오늘도 저의 휘뚤마뚤 우당탕탕 엉망진창 영상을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지어보려고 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다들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laughs>